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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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! 아! 아!
이씨.
괜찮아요?
이씨.
아니, 안 괜찮아. 얘가 나 아프겠어.
형님, 그건 아니죠, 형님.
어? 미안.
괜찮?
한 바로.
한번 봐드리겠습니다, 형님.
어, 미안하다.
일단 입금하겠습니다.
어. <laughs> 둘만의 시간을 좀 줘?
아예 아니에요.
아니, 아니, 둘이 좀 얘기 좀 하고 해.
아유, 아유 그림 괜찮은데요, 누나?
아, 옷에 관심 많아?
저 옷 잘 입는 사람 좋아하거든요. 아까 누나 그 옷이 괜찮던데요. 부드러워. 아유.
어머머머머. 그냥 검정색 나시에다 검정색 반바지인데?
아유 그런 게 좋아요, 누나 저는.
음, 블랙을 좋아하구나.
아니요, 저 탈색.
아, 살색을 좋아해?
네.
약간 스킨톤 베이지 계열.
아, 그게 아니고 탈색.
처음에 집 이쁘게 잘 꾸며놨지 않아?
그건 중요하지 않아요, 누나. 누나가 제일 이쁘다는 거. 아, 잠, 잠시 잠시만요.
계속 영상 올라가는.
네, 뭐 개소리 개소리 자꾸 해가지고.
아, 아.
아유.
아, 시아가.
아, 아, 아유, 아유, 누가 누가 그래요? 아, 저, 저 이간질러, 이간질러.
시아님이 원래 이상형.
시아준수 팬이어가지고 제가.
우뚜가 누나가 균실이로 닉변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예, 누나. 복실이 낫죠.
균실이도 별로지?
어, 병실이는 좀 제가 부를 때 좀 그래가지고.
아니, 저것들 둘이서 균실이가 낫다고 자꾸 균실이로 바꾸라고 그러잖아.
우탄과 김실이라고요?
균실이로 하면은 애들이 유튜브 백만 간다고. 진짜로 유튜브 백만 간다고 계속 균실이로 바꾸라잖아.
아, 복실이야 나 누나.
약간 좀 지방직하다고 그러던데.
아, 약간 좀 귀여운 이름. 순실이는 좀 에 너무 같다.
그건 아니야. 어떻게 순실이까지 나왔어 그게? 나 알아. 얘들아, 내가 왜 그걸 몰라. 그 정도는 알아.
아, 누나 그 땅, 땅콩 대화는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에요.
아!
아, 백치미가 좀 많으신 것 같던데. 누나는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요?
나 연예인 중에서는 이상형 있는데 류준열. 이게 왜 이러지?
키는 키는 네, 키는.
키는 상관없는데 그냥 나보다 작지만 않으면 좋겠어.
아, 저는 근데 누나보다 조금 작 조금 작아. 저는 예, 아, 한번 재보죠.
아, 아, 일어나서 한번 재볼까?
한번 재보죠.
재줄게.
문찬 우리 키 한번 재줄래?
어, 응.
누나 몇이라고요?
나 백육십삼.
어, 네가 좀 더 큰데?
어?
백육십삼 아니네.
나 백육십삼
아,
뭔 소리야, 우뚝이가 백오십팔인데.
맞아. 어?
아니 뭐 소리야 형님.
어?
백육십이 점 삼입니다.
아니, 왜 이래 작은데? 어? 아, 진짜. 씨. 아, 미안하다. 형이 큰 건데.
아 누나 번호 누나
그래야겠다.
아, 피곤할 거야.
번호 좀.
어? 번호?
누나 번호 좀.
어. 됐다, 여기.
아, 아, 어? 어?
아니, 어? 아, 최근 통화 전화 걸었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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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번호를 아무것도 안 적어서 주길래.
아, 마, 야, 마, 맞는지 전화해봐. 혹시 모르잖아.
예, 예, 어, 번호를 아무것도 안 적어줘가지고 어, 깜짝 놀랐네.
어. 예.
어, 전원이 꺼져 있다.
응? 아, 배터리가 없나 봐.
아, 방, 아.
그럼 그러면 핸드폰 잠깐만 켜줄 수 있, 확인 좀 하게. 예.
<laughs> 아, 또 확인은 확실히 해야 되니까.
확인은 좀 해야 되니까. 예, 예.
소먀 번호는 했어?
아, 필요 없어요, 저는.
나는 이십오 밑으로는 번호 안 받아?
어, 요즘 이렇게 입술이 왜 이렇게 까지지?
우뚜가 입술 텄어. 립밤 줄까?
예. 아, 예. 누나 바르던 거예요?
어.
주세요. 키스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. 아, 입술.
키스 한다고 되는 거 아니야, 그거. 그 딴 거 해야 돼.
보수, 땅.
뽀뽀 말고.
혹시 보고 말씀하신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이 새끼는 못하는 말이 없어요.
어, 어, 어.
누나는 그거 하거든, 우뚜가.
뭐야?
폴댄스.
한번 보여줄 수 있나?
아예 봉이 없잖아.
아, 내가 해줄게.
그럼, 아, 아, 제가, 제가, 예, 제가 봉이 될게요.
내 있잖아, 뭐. 어? 어.
봉이 될 테니까 예, 편안하게, 편안하게.
구리!
예. 어, 어, 어?
<laughs> 이거 안 접히는데? 매달려야 되거든?
어머!
아니, 누나 진짜 매달리면 어떡해? 누나 진짜 매달리면 어떡해?
봉이 힘이 없어! 봉이 얘는 왜 이렇게 굵어?
어? 잠깐만, 잠깐만.
약간 이것도 해.
응.
스트레칭 중에 복근 운동하는 거 봉으로.
매달리는 거 말고 이렇게 좀.
오, 지랄. 어? 야, 야, 우뚜가 그래 하는 거 아니다. 나와봐라.
아니, 내 차례인데. 아니, 내 차례인데.
어.
제가 하고 싶어요.
가만, 가만히 앉아있어.
어?
어, 어, 이렇게. 이게 복근 운동은 이렇게. 이거를 한 삼십 회에서 오십 회 해. 이렇게.
고개를 왜 들어, 미친놈아!
아니, 아니, 아니야. 거북목, 거북목 때문에.
아, 거북목.
누나, 그러면 폴댄스 말고 뭐 요가나 이런 거 배운 적 있어?
뭐 이런 거는 다 되는데 두 개 찢는 게 잘 안 돼.
아, 보여줄 수 있을까?
이 정도밖에 안 찢어져. 다리는 아직 많이 안 찢어지더라고.
그래? 그럼 다른 것도 찢어줄 수 있을까? <laughs> 동물 따라 할 수 있어? 뭐 예를 들어 고양이라든지 사자라든지 호랑이라든지 뭐 이런 거.
아, 나는 토끼인데 섹시 토끼.
어, 그게 뭐야? 보여줄 수 있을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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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! 아!
아!
아,
어,
날씬하고 쫙 섹시한 난 토끼예요.
지랄.
오씨.
어.
풍만한 가슴 탱탱한 립 난
오, 오, 어머, 어머.
지랄.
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
오, 와.
야, 이 흰 거 이거 먹어, 괜찮아.
형님, 나이, 나이가 몇인데 여기다 실수하면 어떡합니까, 형님?
나는 토끼 아니고 도끼. 아.
<laughs> 오늘은 그냥 진짜 약간 황홀한 방송이에요, 오늘은.